우리는 따끈따끈한, 게다가 우리가 직접 제작한 그런 음원을 만드는 곳이다라는 차별성을 말씀드리는데, 저희가 음원으로 시작을 했지만 올해 안에 내년에 엔에프티몰과 함께 그리고 블록체인 비즈니스도 같이 연결돼서 시작을 할 겁니다. 그리고 그 외에 지금 여기서 밝힐 수는 없지만 올 상반기에 이제 론칭되는 또 다른 비즈니스가 있어요. 그게 기존에 있던 비즈니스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모델이거든요. 아마 한 사월쯤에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